지난 이십사일 공개된 이 영상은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오십 분 기준으로 무려 삼십육만 조회수를 돌파하며 유튜브 인기 동영상 탑 십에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불과 며칠 만에 팔 위에서 오 위로 급상승한 이 하이라이트 메들리는 팬들의 뜨거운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그가 일 위까지 오르기를 열망하고 있습니다. 황영웅 티비의 구독자 수도 이 하이라이트 메들리의 공개와 함께 급증하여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오십 분 기준으로 오만 구천팔백 명을 넘어섰다는 사실은 그의 높은 인기를 여실히 드러냅니다. 이번 메들리에는 총 여섯 곡의 작곡가와 작사가들의 노력이 더해져 황영웅 자작곡을 포함한 중요 가사 부분들이 메들리로 구성되어 대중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더욱이 황영웅 공식 팬카페에서 진행하는 기부 공구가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오십 분 기준으로 무려 오십사억 오천칠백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이는 앨범으로 환산하면 삼십오만 스물다섯 장, 일반 공구는 육천구백이십오 장을 넘어서는 엄청난 수치입니다. 이러한 성과는 황영웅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아티스트임을 증명합니다. 황영웅의 이러한 성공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함께 그가 가진 진정성과 팬들에 대한 사랑이 어우러진 결과입니다. 넘어 듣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위로를 전달합니다. 황영웅의 목소리는 감성을 자극하고 그의 노래는 많은 사람들의 일상에 특별한 색채를 더합니다. 이번 하이라이트 메들리 또한 그의 음악적 역량과 예술적 감각을 여실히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기부 공구를 통해 모인 금액은 황영웅이 단순한 엔터테이너를 넘어 사회적으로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인물임을 입증합니다. 그의 팬들도 그의 음악뿐만 아니라 그의 사회적 기여에도 열정적으로 참여하며 이는 황영웅과 팬들 간의 깊은 유대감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성공은 그가 앞으로도 계속해서 놀라운 음악과 감동적인 이야기를 우리에게 선사할 것임을 예고합니다. 황영웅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울림을 주며 그의 창조적인 여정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